자, 오늘은 요 지지 묘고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유전 유도, 이 재구의 형성, 요거 두 개 할 겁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렇게 묘고가 나오면은, 그지? 반드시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게, 이 묘고는 기본적으로 여기 진술충미죠. 진술충미. 진술충미. 자, 이거 핵심은 일단 이 묘고가 있으면은 이 묘고의 뜻이 뭔지 그걸 여러분들 일단 알아야 돼. 이 묘고의 뜻이 뭔지 할 때, 이 묘고의 뜻이 가장 첫 번째 묘고의 뜻은 이게 획득한다. 획득. 얻는다라고 얻는다라고 획득이지. 획득, 획득, 획득. 그 다음에 요것도 저장한다는 뜻이죠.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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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묘고의, 자, 이 묘고의 뜻이, 이 묘고의 뜻, 이 묘고는 이게 이 진술충미를 말하죠. 이 획득이 있고, 저장이 있고, 획득, 저장. 또 이렇게 또 통제도 돼. 통제, 통제, 통제. 이거는 관리. 통제, 관리. 자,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묘고의 뜻이라는 거지. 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획득이 뭐 점유도 마찬가지지. 그리고 점유, 얻는다. 이게 이제 묘고의 뜻이라는 거죠. 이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 이게 묘고의 뜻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다. 그리고 가장 쉽게 말하면 내가 이렇게 갑진이 있는데 내가 갑진 일주다라고 합시다. 갑진 1인데 여기서 이렇게 해자가 있어. 해자가. 그지? 그죠? 해자가 있으면 뭐, 자, 많으면은 해수와 자수는 진에 들어온다는 거지. 그죠? 그죠? 들어오면 요게 뭐냐, 들어온 요 뜻이 뭐냐, 그걸 이해를 할 거야. 들어오면 그러면 획득, 저장, 통제, 점유. 그리고 손님의 질문에 따라, 질문이 할 거야. 질문의 사항에 따라서, 예? 여기 획득이냐, 저장이냐, 통제냐, 점유냐, 그걸 우리가 보고 판단하면 그지? 판단하라는 겁니다. 뭐. 이게 중요해요. 자, 이 묘고의 뜻이 진술충미에 이게 들어왔을 경우에 요 묘고한 뜻이 뭐냐? 또 하나는 또 이게 만약에 사망도 있대. 사망. 사망. 죽는다라고. 묘지를 만나면 죽는다고 하잖아요. 사망. 그럼 이런 사항들을 이제 봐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순간적으로 잡아내야지. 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거 안 하면 이제 사주가 보입니다. 이게 사주가. 큰 것들, 큰 걸음이.
점유, 통제, 저장, 획득 이런 뜻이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또 그래놓고 이 묘고가 있으면은 이 기본적으로 사실은 우리가 묘나 고나 같이 쓰잖아. 그제? 그제? 우리가 묘나 이 고를 대부분 이런 거 다 같이 알고 있잖아. 묘나 고나 같이 있잖아.
네. 네.
원칙은 고가 닫혀 있으면은 묘고, 이 묘는 우리가 무덤이나 그런 거 생각하면 돼.
네.
예? 고는 열린 거 있잖아. 고가 열린 거. 열린 거 우리가 이제 고로 본다는 거야. 고. 열린 거. 이 차가 움직이는 거잖아. 자, 그래서 고는 내가 쓸 수 있는 걸 나타내. 고는 쓸 수 있는 거. 묘는 쓸 수 없는 걸 나타내. 그 말은, 그래서 축이 있으면은 뭐, 옆에 미를 봐야, 축미충을 해야 요것도 고가 열리고, 밑에도 고가 열리는 거잖아.
네.
예? 그러면 이거 고가 열릴 때는, 자, 이 묘가 열리면 고라는 거지. 열려야 쓸 수 있다는 거지. 그죠? 그죠? 우리 이거 여러 번 얘기했잖아. 다시 한번 강조하면은, 자, 우리가 형과 기로 나눈다 그랬잖아. 우리가 이 오행은 형과 기로, 행은 눈에 보이는 거잖아.
네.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목금을 눈에 보이는 것을, 기를, 수와 화를 우리가 기로 본다 그랬잖아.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예? 그러나 목금의 묘는 이게 축과 미를 금의 고라 그러고, 기를 진과 수를 우리가 요 기의 고라고 했잖아. 기의 고, 기의 고. 예? 그러면 형태 눈에 보이는 게 축과 미는 이게 눈에 보이는 거잖아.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이 땅 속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죠? 이거는 반드시 고를 열어야 된다. 축과 미는 고를 열어야 쓴다는 거야. 예? 반드시. 그러나 진과 수는 기잖아. 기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 이 진수는 굳이 고가 안 열려도 그냥 지 스스로 들락날락 해. 그러나 고가 열리면 더 좋다는 거지. 그럼 크게 말해서 고가 열려야 내가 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 크게 말해서. 좁게 말하면은 축미는 반드시 고가 열려야 되고 요거는 그냥 안 열려도 된다라고 봐. 그래서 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묘고는 꼭 자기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이게. 자, 그래서 그 이제 두 번째 단락 봐봐. 두 번째 단락 보면 묘고는 행과 충을 기뻐하는데 충하면은 고가 되고 충하지 않으면 묘가 된다 했죠. 묘는 죽은 것이고 고는 살아있는 것이다. 또 이러한 묘고는 어떤 때는 사람의 사망을 표시하기도 한다고 했죠. 자, 그래놓고 이제 밑에 이제 우리 맹파에서 주로 많이 쓰는 거, 그 규칙을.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 규칙. 묘고의 규칙. 이거 규칙. 여러분 강의했던 내용입니다. 자, 요 인신사에 봐. 인신사에.
요 인신 사이에는 사대 장이 생기잖아. 요 인신 사이에는. 그럼 이것들이 옆에 자기 묘를 보면 반드시 입묘한다는 거지. 여기 미를 보면 반드시 들어간다. 입묘된다. 응? 그러면 신은 축을 보면은 신이 축이 입묘된다. 사원의 수를 보면은 입묘된다. 해는 진을 보면은 해가 진을 입묘한다는 거죠. 그죠? 그죠? 입묘되죠? 그러면 이제 이것들이 커진 게 되죠. 이것들이 커진 게 되죠. 이것들이 커진다라고. 이런 것도 우리가 주비를 알면은, 빈주를 나누면 봐봐요. 우리가 주비를 나누면은 봐. 주비를 나누면은, 봐. 요 인신 사이에 이걸 우리가 재성이라고 봅시다. 자, 이걸 재로 보고 빈주로 나누면은 요 미축술지는 빈이 있어요. 빈주, 빈주, 빈주. 요거는 연월에. 연월. 그러면 요 재는, 요거 내 일시에 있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나한테 있는 돈이 내 밖으로 나가는 상이잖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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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내 돈, 내 있는 돈이 밖으로 나가는 상이라는 거지. 그럼 내가 돈을 잃는 상이 된다는 거지. 간단히 말하면, 빈주를 나누면은, 이거 요게 일시에 있고, 요거 연월이 이겠다고. 돈이 튀어나가죠? 반대로, 이게 반대로 되죠. 반대로 돼요. 반대로. 이걸 바꿔서. 자, 바꿔서 요게 내가 일에 진술준비가 있고, 응? 요게 연월에 있다 그러면. 요게 연월에 있다 그러면.
들어오는.
그럼 나한테 들어. 내가 이거, 내가 얻는 거잖아. 그지? 획득하는 거잖아. 그죠? 그죠? 이해되죠? 자, 선생님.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유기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통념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죠? 자, 그게 이제 첫째입니다. 인사의. 두 번째, 자오묘유는 어떨까요? 자오묘유. 자오묘유는 봐. 자오묘유는 기본적으로 요 4대 중심이잖아. 자오묘유. 자, 이 중심이기 때문에 같은 이게 묘지를 보면은 이 진이나 요거는 이 술이나 미나 축을 보면은 이거는 그냥 삼합이, 반삼합이라는 거예요. 반삼합. 이게 입묘되는 게 아니고, 입묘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자진합합, 오술합, 묘미합, 유축합이 된다는 거예요. 이때는 중심이 힘이 세진다는 거야. 중심 힘이 세져. 아까는 그 인신사에는 입묘돼 있잖아. 그지?
네.
그지? 이거 꼭 기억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이 자오묘유도 입묘할 때가 있어요. 진에 입묘할 때가. 자, 자오묘유도 여기 약할 때, 약하게 변하면은 요게 요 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약하게 변한다는 얘기가 옆에서 치면은 제 아무리 대장이라도 내가 삼합의 대장이라도 나를 힘들게 하면 옆에서 치거나 나를 힘들게 하면은 나도 보호받고 싶고 나도 숨고 싶단 말이에요. 그죠? 그 이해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여기 자가 있는데 옆에 뭐 이런 게 미토나 이 치면 어떻게 해요? 치면은 잠이 튀어나오면 내가 당장 숨어야 내 보호를 받잖아. 응? 이럴 때는 들어간다는 거야. 약하게. 또 다른 거 예를 들면 여기서 뭐 이렇게 술토가 있다고 봐. 그러면 그걸 하잖아. 어? 그럼 나는 여기로 숨어야 내가 보호를 받잖아. 이럴 때는 자가진에 임묘한다는 거야. 그럼 이 변화를 우리 잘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 이런 유금도 마찬가지야. 내가 만약 이게 오화가 있다고. 오화 우입하다 나를 극하잖아. 그럼 내가 축이 임묘된다는 거야. 응? 이거요. 그럼 약할 때는 이게 임묘된다. 그럼 유금도 마찬가지. 이게 여기서 유금이 있다 그러면 묘충을 하면 묘가 위에 들어간다. 응? 이래죠? 자수가 좌우충을 하면 아 이게 술로 임묘된다. 이런 것들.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 자, 이런 변화들. 자, 그래서 봐봐. 그래서 그 보면은 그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달. 밑에서 네 번째 달라 보면, 그런데 좌우묘는 사정으로 그 묘를 보면 반합국으로 보는 것이 마땅하며 임묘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데 다만 중심이 두 개 나타나거나 혹은 하나 나타나더라도 특별히 약한 상황에서는 묘를 보면 비로 들어간다 했잖아요. 아까 약한 상황이라는 건 내가 이렇게 극을 받고 있을 때 들어가 임묘하는 거예요. 자, 그러나 또 중요한 건 이 좌우묘가 있다. 좌우묘가 중심이 두 개일 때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것들 완전 이법의 아주 핵심입니다. 자자가 두 개. 자자가 두 개. 그럼 이게 두 개잖아. 많잖아. 그러면 진에 들어간다. 임묘한다는 거예요. 중심이 두 개였으면 삼합이 되는 게 아니고 너무 많잖아. 마음은 들어간다는 거야. 우리가 어때? 아니 뭐 이렇게 많으면은 자기들끼리 막 다투고 싸우죠. 힘들어져. 또 많으면은 내가 돈이 너무 많아. 그럼 은행에 저축해야 돼. 돈이 나오면 어디 은행에 들어가 따고 들어가잖아요. 그 말은 다 중심이 두 개면 임묘된다. 오가 두 개면은 술에 임묘하고, 묘모가 두 개면은 위에 들어가고, 유유가 두 개면은 술에 들어간다. 자, 이해되죠? 이해되죠?
자, 또 우리가, 자, 여기서 많으면 입묘한다는 말은 중심이 두 개도 이렇게 입묘하고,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볼 때, 해자가 진을 보면, 마찬가지로 해자가 다 진을 입묘한다라고. 그죠? 이해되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아까 또 여기에 사화와 오화가 술토를 보면 다 사오가 술에 입묘됩니다. 그지? 그럼 해자가, 그 다음에 이렇게 입묘가 미를 보면 다 뭐지? 입묘는 다 미에 입묘하고, 자, 입묘하고. 그 다음에 신유를 보면은 축에 입묘하죠. 많으면 입묘한다. 이런 건 기본적인 거다, 우리 맹파에는. 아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 대부분 사주는 이렇게 딱 보인단 말이야. 이게 치고 나가면 된다는 거지. 이게. 자, 그래서 밑에 그 세 번째 단락 봐봐. 세 번째 단락. 177페이지 세 번째 단락. 자, 둘째, 맹국 중에 동일한 오행이 너무 많은데 묘를 보면 반드시 들어간다. 이해되죠? 이 경우에 맹국에서 천간과 지지를 연계하는 부분이 중요하며 두 개나 혹은 두 개 이상 묘를 보면 또 들어간다. 자, 이 많으면 임묘하는 이것도 하나 더 좋아. 재밌는 거는 이럴 때, 자, 예를 들어 내가 시에 이렇게 갑진이 있어. 자, 시주에 갑진이 있어. 응? 갑진이 있다 하면 우리가 아까는 해자일 때도 이게 다 이렇게 진에 입묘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응? 또 어느 때도 이렇게 있어요. 천간과 지지가 많을 때 이렇게 임자가 있거나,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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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자가 있으면 이게 이 두 개잖아. 이럴 때는 진에 입묘한다는 거야. 그래서 많다고, 이게 많다라고. 아, 옆에 이렇게 또 신해가 있다 하면, 그러면 요 해자까지 다 들어가지. 이때 들어갈 때, 요 신금의 산도 여기 들어간다라고, 진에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요. 왜? 아니, 이거는 지금 해를 생각하잖아. 응? 다 이 들어가지. 응? 응? 자, 이렇게 해서 많으면 입묘한다라고 이렇게. 그래서 천간도 들어간다. 이렇게 하자. 자, 밑에 그 예를 들면 나오지. 예를 들면 이렇게 마찬가지야. 신유가 있어. 신유가. 신유가 이렇게 월에 있고, 옆에 축을 보면, 그럼 이거 여기 일에 축이 있다 그러면 신유가 내 축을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그죠? 이해되죠? 자, 많으니까, 금이 많으니까 축이 입묘된다. 자, 자, 예를 들면 신유가 축을 보면 입묘로 논하고 유축이 반합 논하지 않는다. 두 개의 유금이 축토를 보면 중심이 두 개 나타나는 것이 입묘로 논하고 합합으로 논하지 않는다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한 개의 신금과 한 개의 유금이 상면하여 축토를 보면 입묘가 된다. 자, 이게 마찬가지 아까 설명드렸죠. 이게 두 개가 여기 신이 있고 유가 이렇게 동시에 봤을 때 이렇게 축을 서로 연달아 했을 때 이것도 당연히 축이 입묘된다. 네. 임묘된다. 그러나 신유가 상면이 안 되면은 유금인 축유가 들어가지 않는다. 이게 서로 연결되지 않을 때 원칙은 이렇게 신이 있고 여기 뭐 오화가 있고 이렇게 유금이 있고 이럴 때는 뭐 입묘되지 않는다. 그럼 요거는 이 오화는 이럴 때는 어떨까요? 그 원칙은 그러면 이럴 때는 이 입묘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지? 자, 이게 같이 붙어 될 때는 요 유가 같이 합해서 입묘되는 것이고, 응? 응? 요럴 때 우리가 또 영활하게 또 해야 돼. 영활하게. 근데 이러면 유금은 어때? 이러면 유금은 우화가 내가 극하니까. 극하 내가 살기 위해서는 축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럼 이건 우리가 입묘된다라고도 우리가 얘기해도 괜찮다, 무방하다라고 이렇게 봐요. 응? 마찬가지야. 요 신도 사실은 축에서 나온 것이 되기도 하고 신이 축으로 들어가기도 해. 그래서 요 문장은 신유가 상년이 안 되면 유금은 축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건 옆에다 세모를 좀 해놔요. 세모. 이거 많이 통변할 때 이게 서로 연결 안 되더라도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한편 우리가 이제 연주의 경금이 허투되고 시지의 신금이 있을 때 이런 것들은 우리가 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정축일주인데 여기 연간의 경금이 있고 연간의 경금이 있고 그 시간에 이렇게 신금이 있을 때, 그지? 신금이 있을 때, 그러면 이것들은 어떡하냐? 이것들은 떨어져 있잖아. 이것들은 축에 입묘되지 않는다. 이것도 확실합니다. 내가 일주가 정축인데 경금이 천간에 있고 신금이 천간에 있고 허투돼 있어. 이게 떨어져 있어. 이게 연결된 게 아니잖아. 이런 것은 축에 입묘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입묘되지 않는다라고.
자, 가서 또 그 셋째 봐봐. 셋째. 우리가 천간이 묘구에 앉으면 입묘되지 않는다라고 했죠. 자, 이거. 자, 그거는 그냥 이 자체로 내가 신축일주라 그러면, 그지? 이 자체에 요 신은 요 축에 입묘되지 않는다. 그런 거는 그렇게 입묘를 안 본다는 거예요. 자체로. 만약 월에 이게 임진이 있다 하면, 이 자체로 요 지는 입묘가 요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천간에 무기토가 있잖아요. 자, 우리가 이 천간의 무토와 기토, 천간의 무토와 기토도 자기 묘지가 있다는 거예요. 원래 무토나 기토는 이거 술토가 자기 묘지거든요. 무토가. 요것들이 화를 차고 있을 때, 이런 무호라든지, 이런 기사가 되면은, 요것들이 이렇게, 요렇게 되면은, 옆에 지지의 술을 보면은, 이게 입묘한다라고 해요. 그거는 술에 들어가면 입묘한다라고 합니다. 천간의 무토와 기토는 술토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화토동궁. 천간에 병무를 갖게 보고 병기를 갖게 본다. 화토동궁. 이것들이 화를 차고 앉았을 때는 술에 들어간다. 입묘한다라고. 꼭 기억하자. 자, 넷째는 이제 입묘가 중간에 있을 때, 만약에 여기 해가 있는데, 여기도 진이 있고, 여기도 진이 있을 때, 이건 어떨까요? 양쪽에, 해가 양쪽에 진에 중간에 끼어 있잖아. 끼어 있을 때는 요게 입묘하지 않는다라고. 자, 입묘하지 않는다.
어, 오히려요?
해가 양쪽에 끼어 있을 때는. 이걸 우리가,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여기는 김대중 대통령, 좌측은 김영삼 대통령, 또 가운데는 여기서 김종필. 그러면 이 양쪽에 해가 양쪽에 끼어 있잖아. 이럴 때는 그냥 자기 중심을 딱 지킨다라고, 입묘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잖아. 자, 그리고 그 178페이지 네모 안에 있는 박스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건 최근에 우리한테 알려준 건데, 이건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네모 박스 안에 있는 거고, 우리가 묘고를 알아야, 묘고가 요체야 사주가 눈에 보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축미진이 세 개가 나올 때 어떤 역할이 있는지요. 있는지 봐요. 자, 축미진 동시에 출현할 때 이렇게 축미진이 동시에 출현되면 어때요?
그럼 이게 여기서 봐봐. 축미가 서로 싸우잖아. 이 축미가 서로 싸우면은 여기서 진만 집어넣고 미는 안 집어넣겠다는 거야. 자, 원래는 진에 묘고는 축도 들어가고 미도 들어가고 해도 들어가고 자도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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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는 거죠? 다 들어가는데 이 미라는 건 서로 상대하고 싸울 때는 이게 안 집어넣겠다는 거지. 그러면 자, 원래 진은 석토니까 축도 석토잖아. 그럼 이건 내 친자식이고, 이거는 그냥 내 자식의 친구라서 내 뭐 양아들이나 그런 걸 본다는 거지, 미는. 둘이 싸우면은 내 친자식만 내 집어넣는다는 거지. 자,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이 핵심입니다. 그게 본질입니다. 자, 그게 이제 그 당구장 표시 첫 번째가 그 뜻이고, 또 이렇게 해미진이 나오면 어때? 해미진이 나오면. 근데 이때는 어떨까요? 자, 이때 해미진이 나올 때는 어때? 해미진. 자, 해미진과 여기서 이제, 자, 미자진을 봐. 미자진이 나왔을 때 어떤 뜻이 있는지 이 구별을 해보라. 해미진과 미자진. 이때 미가 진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할 때. 요거는 해와 미가 서로 해미 합을 하잖아. 이제 합을 하잖아. 합하면 서로 사이가 좋잖아. 사이가 좋으면 다 이게 진이 다 받아준다는 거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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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싸우게 서로 해미 합을 하잖아. 싸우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까 여기는 충미 때는 다 싸우잖아. 싸우면은 미는 안 집어넣고 축만 집어넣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해되죠? 네. 자, 그러면 이거 미자진일 때 자미천으로 서로 싸우잖아. 싸우면 미는 안 집어넣고 자만 여기서 집어넣는다는 거지. 이렇게. 자, 이해되죠? 이거, 자, 또 이런 것들 다. 밑에 이제 당구장 표시 봐. 당구장 표시 보면은, 자, 제일 마지막 달라 진으로 입구되는 거. 자, 미미진일 때, 미에 다 입고, 자, 이거, 자, 미미. 자, 미미진일 때 어떻게 하냐면, 미미진일 때. 두 개가 진에 다 들어간다. 이건 서로 싸우는 게 아니죠. 이거는 미가 진에 다 입고된다라고. 자, 그 다음에 술미진일 때. 자, 술미진일 때, 요때는 입고될까, 안 될까? 자, 여기다 술미진일 때는 어때? 술미진일 때, 미가 진에 임명할까, 임명하지 않을까 할 때. 예?
요거는 입묘되지 않는다라고, 입묘되지 않는다라고. 이미 이 술토가 진술충하면 이 고가 열리는 상태라는 거예요. 이때는 이것들이 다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죠. 이제 이때 고가 깨져서 입구가 안 된다라고 되죠. 자, 이때 가면 술축 진일 때, 술이 있고 축이 있고 이게 진일 때. 자, 이때는 이 둘이 싸우면은 축은 진의 실이, 요거는 요거 진에 입고 된다는 거예요. 응? 자, 둘이 싸울 때 축은 진에 입고 된다. 여기는 다, 이것들은 이제 다 이 양의 세력이죠. 양의 세력이 들어가 진술충하면 고가 깨져버린다. 그래서 입구가 전혀 안 된다. 그러고. 그러면 이제 술진 축일 때, 이렇게, 그런 이때 술이 있고 자리가 바뀌어서 진, 술, 진, 축일 때는 어떻게 했냐. 술진 축일 때는. 원래는 축은 진은 당연히 들어오겠지. 그럼 요거는 이제 이 중성 때는 고가 열렸다고 본다. 고가 열렸다. 진술충은 고가 열리는 거잖아. 축이 진으로 들어왔지만 진술충은 고가 열렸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계고되었다 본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마지막에 추고천, 추고진, 오죽진, 진, 축진 올 때는 모두 다 축에 들어간다는 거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 써서 설명드릴게요. 자, 오, 축, 진, 추, 오, 진. 그 다음에 축, 진, 오. 자, 요럴 때 어떻게 하자는 거지? 응? 둘이 서로 추구청 싸우잖아. 그럼 추구 당연히 진에 들어간다는 거지. 추구청 싸우잖아. 그럼 축만 진으로 들어간다는 거지. 응? 여기는 이게 떨어져 있으면 바로 인도되겠죠? 그러면 다 이것들은 축이 진으로 들어간다. 다 이거 다 책에 있는 것들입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자라고. 자, 그래서 이제 사주를 통해서 자, 이 묘고를 활용하는 걸 우리가 보자. 사주를 통해서 어떻게 묘를 활용하는지. 자, 을사, 기축, 임진, 그 다음에 신축. 자, 남자 사주. 자, 어때? 자, 을사, 기축, 임진, 신축. 자, 이 사주는 어때요? 을사, 기축, 임진, 신축.
자, 우리가 이 큰 부를 이룰 수 있을까 없을까로 볼까 이런 것들이, 자, 우리가 관살이 돈이 될 때 큰 부를 이룬다 그랬잖아요. 자, 그 전에 우리 임진일주 일주를 배울 때 임진일주 특성이 있어. 임진일주 천하 기름격이라고, 천하 기름격이라서 임수가 이 용을 깔고 앉았거든. 그래서 이 임진일주는 이 술을 기본적으로 술을 싫어하고 사고나 이 재를 기본적으로 싫어해. 그러나 원국에서는 굉장히 여기서 쟤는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 임진한테 전혀 문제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관을 생하잖아. 제가 관을 생하잖아. 제가 이것들은 다 어떤, 이것들은 다 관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 재는 하나고, 아니? 이 재성은 하나고, 이 관살은 많잖아. 그죠? 그럼 이게 이제, 이거 우리가 재통관이야. 재통관, 재통관, 재통관. 재는 하나고 관이 네 개. 그럼 이거 우리가 재통관이라 그래. 재통관일 때 이것도 다, 이것도 돈으로 보고, 이것도 돈이고, 이것도 다 돈이라는 거야. 그지? 다 돈이라는 거야. 우리가 그러면 이 관살이 돈이 될 때 큰 부를 이룬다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핵심은, 그 다음에 축을 나한테 집어넣습니까? 안 집어넣습니까? 축을 진에 집어넣는다는 거지. 다 이렇게 입묘시킨다. 입묘. 어? 그럼 나한테 큰 돈을 내가 집어넣는 상이라는 거지. 지축과 축을 진에 다 집어넣는다라고 거예요. 이건 또 관살이 또 인성을 차고 앉았잖아. 그러면 막 더 규모가 큼을 나타내죠. 그래서 이 사람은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사주가 된다라고 보고요. 우리가 묘를 활용하는 거예요. 축을 진으로 집어넣는다. 이게 핵심이라고. 자, 이해됐죠? 자, 그래서 그 두 번째 단락 봐봐. 179페이지 두 번째 단락 보면은 사화가 축토에 설정을 당하여 재가 약하고 관이 왕하니 재통관의 구조가 되므로 관을 당연히 재로 보아야 한다. 자, 이거 이해됩니까? 이해되죠? 사화 재성이 축토를 생동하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축토는 다 일주자의 진묘로 들어가는 발전의 큰 돈을 벌 수 있는 명이라는 거지. 그죠? 자, 그래놓고, 이게 아까 뭐라고 했어? 아까 토는 고가 열려야 좋다 그랬죠. 고가 열리면 더 좋다 그랬죠. 고가 열려야 좋다 그랬잖아. 그럼 축토는 고가 열려야 좋다. 이런 것들은 축이 진으로 들어온 거잖아요.